이번 경기 말고 저번 경기 끝났을 때 윰댕 언니한테 연락이 왔어서 천장 부신 날. 경기 이겼네 축하해 이러면서 대도 오빠가 천장 조심하래 이러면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축하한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번 경기 때 준결승전 갔을 때 카톡이 하나가 왔는데, 우리 제가 제일 유튜브에서 제일 좋아하는 크리에이터, 애정하는 크리에이터, 맨날 그분의 영상을 보면서 그분이 쓰고 있는 모든 화장품은 다 구매를 하고 있다는 레나씨가 연락이 와가지고 언니 언니 러너웨이 4강 응원합니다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헐, 레나씨도 오버워치를 알아요? 이랬어. 그랬더니 진짜 감사해요. 응원 너무 감사해요. 그랬더니 그럼요 언니 저 다이아였어요 이러는 거야. 근데 다이아? 그러니까 오버워치 다이아였나봐요. 그러더니 사진을 나한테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사진을 하나 보내주는데 이렇게 사진을 보여주는 거야. 자기 컴퓨터라고. 그러니까 자기 컴퓨터가, 나 레나씨 컴퓨터 이거 처음 봤지만 바탕화면도 오버워치고, 이 뭐지? 이 깔판이라 그래야 되나? 이 깔판도 오버워치인 거예요. 알고 보니 진짜 오버워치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러너님 영상 맨날 본다고 응원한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오늘도 천장 막 이러면서 천장 부시나요? 이러면서 러너의 꽃길만 걷자고 얘기하면서 응원해 주셨더라고요. 레나님이 진짜 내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방송이나 영상으로는 본인의 성격을 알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게 있어. 내가 해보니까 있는데 방송이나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은 본의 아니게 본인 성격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스며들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가식적으로 방송을 한다고 하더라도 자주 보고 계속 보면요, 본인의 성격이 스물스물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게 레나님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레나님이 참 제가 딱 좋아할 만한 스타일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약간 좋아하는 성격이 예쁜데, 예쁘잖아요, 레나님. 예쁜데, 예쁜데 예쁜 척을 안 해요. 솔직한 매력 같은 게 있어요, 이 레나님이. 좀 나는 너무나 그게 좀 귀엽게 보이는 약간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카이저 5인궁 보고 기분이 어땠어요? 카이저 5인궁 보고?
자, 2분 30초 나노용검 카이저 대지분쇄까지 있는 상황에서 저런 처치 나와요. 이거를 저런 처치! 그대로 들어가면 끝나거든요.
이런 말 해도 되나? 똥구멍에 힘들어가던데?